Let's start speaking. 왜 인간이 말이야 전부 다 이룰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 안 되는 거지? 그냥 카니 웨스트든 좀 그런 사람들 있잖아. 뭔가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. 나도 마찬가지고 뭐 스티브 잡스든 도널드 제이 트럼프든 다 마찬가지라고 보거든. 왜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 안 되는 거지? 뭐 누가 뭐라고 하나? 누가 막 그렇게 하면은 넌 안 된다고 뭐라고 하면 좀 어때? 본인이 제일 잘났다고 사는 게 우리 유기체가 음, 가지고 있는 우리 유기체로서 살아가야 하는 그런 목적 아닌가? 그럼 왜 살아? 누구를 위해서? 자기 자식 보고 살아? 진짜야? 아닌 것 같은데. 얘들아, 좀 솔직해지자. 그냥 괜찮아. 니들이 다 최고라고 생각하고 네가 모든 걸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가 이 네, 너만의 세상을 또 그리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고, 음? 세상을 창조해 나갈 수 있다고 그렇게 믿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? 이전에 안철수님 아시지? 안철수님 세상에 백과사전에 이름을 남기고 싶다고 말씀하셨거든? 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? 그 말도 쉽게 하는 게 아니거든? 너, 너희들은 그런 말 쉽게 할 수 있어? 백과사전에 이름을 남기고 싶다 이런 말 쉽게 할 수 있냐고. 쉽지 않거든 그 말도. 음. 여하튼 각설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좀 그냥 적당히 피해의식 가지고 적당히 열등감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. 그냥 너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너가 존재하지 않으면 너희 이 너희 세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란 얘기지. 미래는 없고 지금 현재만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현재 너희가 모든 거를 다 이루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그 삶에 있어서 아무런 문제도 없다는 거를 나는 일찍이 깨달았거든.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전부 다 표현을 하고 너가 원하고 싶은 거 다 얘기를 하고 당연히 어떤 aggressive 하거나 너무나 너무나 violence, 너무나 폭력적인 방법은 그런 그거는 얘기할 가치조차 없는 게 기본적으로 자신 마인드가 정확한 사람들은 말이야. 하늘도 지금 얘기하고 있어. 하늘도 이 햇빛이 shining 하는 거 보이냐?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하늘도 지금 나를 축복하고 있다고. 내가 얘기하는 데 있어서 하늘도 도와주고 있다고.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.
세상은 단 한 번뿐이거든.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영 번도 아니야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딱 한 번 살다가 죽어.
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나는 계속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. 내가 정말로 이제 마지막에 눈을 감는 순간이 오겠지. 나도 뭐 어쩔 수 없는 human being이니까 어쩔 수 없이 눈을 감는 순간이 올 거란 말이지. 맞잖아. 그때 이젠 내가 무슨 생각을 할까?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때 아, 내가 정말로 이 precious하고 이 뷰티풀한 인생을 어?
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내 목적에 맞게 내 삶의 소명을 다 하고 살았는지 그 생각을 항상 한단 말이지. 그러면 대충 살 수가 없어. 어떻게 대충 살 수가 있지? 그 자체가 넌센스인데? 여기까지 할게.